Keep dreaming on.
해보도록 하죠. 자, 초신 두 개, 신화 세 개에다가 전설 두 개 빵꾸입니다. 승격 초월 빠지는 거 없고요. 네필림스 영웅 빵꾸 하나 있네요. 아우라는 이융합이고 발라카스랑 티미니엘 바뀌어 있습니다. 발라 융합되어 있는 거 좋고요. 신화는 발라 이정영화, 안타, 바프 일정영화씩 되어 있고, 전설은 이빵꾸네요. 말록이랑 라하, 심쉐랑 이무기 다 있고, 어, 정령화가 사 단까지 돼 있는 것도 있고 약간 언밸런스하네요. 다양하네. 일 단 돼 있는 것도 있고 안 돼 있는 것도 있고. 이번에는 팔려야 살 것 같은데. 영웅 빵꾸가, 아, 일곱 개고요. 아티팩트 전설 하나고요. 나머지 영웅이고, 컬렉션 이십구 퍼센트. 펫은 보시면은 어 이거 키우는 건가? 아, 이거 키우고 있는 거네. 솔리드 아머에 램피지 무브먼트 펫 있고, 보시면은 절대명중 삼 퍼센트, 스증 육 퍼센트, 방 이, 피브이피에피에다가 어, 이 옵션도 그냥 나쁘진 않네요. 일단 패드, 패드 이거 괜찮고, 방어 삼, 더블 칠, 램피지 무브먼트 펫 이런 것도 있고, 펫 파티 등급은 위너 삼이고요. 컬렉션 보시면 구십일 점 팔 퍼센트고 영컬이 팔십사 퍼센트 엄청 잘 돼 있죠, 컬렉션. 그리고 이벤트 컬렉 따로 빠지는 게 없습니다. 영컬 빠지는 거 없고요. 전설 오 단 하나에다가 사 단이 한 줄 아홉 개죠. 아홉 개에다가 나머지는 추풀 삼 단이고 빵꾸 세 개예요.
구각풀에 십각 하나 남았습니다. 고, 곧 십각, 십각풀이죠. 마각 구팔팔에 십, 십팔이네요. 마각도, 어, 다섯 개 더 찍혀있고요. 정령각인 일반 풀에 마스터, 마스터 일 풀이고 마스터 이가 칠 다시 삼이네요. 정령각인도 좋고요. 숙련도 스네 사사 스적에다가 방삼삼 치저삼에 원치명 십사 퍼센트. 숙련도 잘 돼 있고요. 시그마 피어스 데미지 블록 이에 모뎀 리덕 더블 무뎀 내성 더블 저항 스증폭 무막 감쇄 절대명중 절대회피 옵션들 <coughs> 최상타까지는 아닌데 상타로 돼 있네요. 시그마까지 봤고요. 악세 한번 볼까요? 자, 축팔티에 칠칠칠칠칠칠이고요. 브로치까지 올 칠이고 오면갑, 오축면갑에 오네가드고 신화, 어, 수호 펜타클, 신화 펜타클이고 십이 펜던트에 육육룬이네요. 육육룬이고, 자, 스킬 보시면은, 어, 구전스 비고 임페 원, 투 있고 케이사, 케이사 있고요. 일 차 전스 있는 거죠. 그리고 기타 신화 스킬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, 전설 계승자 빵꾸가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그러니까 전설 계승자 스무 개죠. 전설 계승자 스무 개고요. 떼노마 있고, 바리오 있고요. 프레이 있고, 그라비티 있고, 리차지 있네요. 형님, 이거 몸만 파시나요? 아니면 뭐 통으로 파시나요? 아, 뭐 칠타락, 칠타락 세 끼고 계시네, 형님.
알겠습니다. 한번 가보죠. 우리 요 캐릭터 얼마에 팔리면 괜찮을까?